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대구지방법원 2021 타경 104276호 대구광역시 북구 산격동 1231번지 2호 토지면적 42.99평, 건물면적 96.39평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4억 7,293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5월 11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2억 3,174만원입니다. 본건은 대구광역시 북구 산격동 연암공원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및 근린주택 등으로 형성된 기존 주택지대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북동측으로 노폭 약 6m 내외의 포장도로에 북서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의 막다른 도로와 각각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시내버스 승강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2년 10월 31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래브 지붕 4층 건물로서 외벽은 몰타리, 페인팅 및 화강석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및 일부 타일 마감이고 바닥은 타일 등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이중창호 마감이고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 보일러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지와 대체로 등고평탄한 세장형 토지 위에 다가구 주택이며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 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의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